무게 12kg가량의 드론이 상공 5m에서 12m로 비행합니다. 지상에는 드론이 운항할 코스를 알리는 고깔 모양의 이정표가 설치돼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면허 실기시험과 같은 원리로 응시자는 드론을 삼각과 원조 모양 등 일정한 코스대로 조정해야 합니다.
드론을 이동시켜서 드론이 정확한 위치에 이동하고 정확한 경로를 통해서 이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는지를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운영하는 드론 실기시험장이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영천에 들어섰습니다. 드론 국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교통안전공단의 실기시험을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그동안 실기시험을 치르기 위해 경남과 충북 등으로 원정을 떠나야 했던 지역 응시자들은 불편을 크게 덜게 됐습니다.
원래는 경남 고성으로 가려고 했는데 일정이 그렇게 잡혔다가 그 영천에 새로운 곳이 생겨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 너무 거리상도 가깝고.
영천 드론 실기시험장은 매주 두 차례 운영되는데 한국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응시할 수 있습니다. TBC 박영훈입니다.